안녕하세요. 궁딩이 팡팡 궁팡의 호산나 전도사입니다. 오늘은 잠언 30번째 날입니다. 잠언 30장 8절과 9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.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. 아멘. 여러분, 이런 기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 잠언 30장에 나오는 기도자는 두 가지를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. 먼저 첫 번째는 거짓된 것, 헛된 것에서 나를 지켜주세요. 이렇게 기도를 하거든요. 여러분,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서 사기를 당해도 안 되고 또 헛된 것에 빠져서 인생을 낭비하는 것도 안 될 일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지혜로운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네요. 또 두 번째는 정말 생소한 기도입니다. 이런 기도는 전 생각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리고 들어본 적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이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, 하나님, 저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까봐, 자만해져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말할까봐 너무 큰 부자는 되지 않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를 해요. 그렇다고 또 가난한 걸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. 너무 가난해져서 도둑질하고 손 내밀어서 하나님께 부끄러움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것은 제가 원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딱 적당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 수 있도록 매일매일 필요한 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가 막힌 기도를 드리네요. 여러분, 솔직히 이런 기도 들어보셨나요? 아니면 이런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전 솔직히 하나님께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를 드리거든요. 하나님, 저에게 돈을 좀 많이 주세요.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? 하나님께 물어봐요. 그리고 하나님 기왕이면 저에게 그 돈을 주신다면 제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쓸 때가 진짜 많네요. 하나님, 제가 저를 위해서 쓰지 않을 거 다 아시잖아요. 저 하나님 나라 위해서 쓸게요. 저에게 돈을 주세요. 저 부자 되게 해주세요. 막 이렇게 압박을 드리는 기도를 드려요. 그런데 이 사람은 너무 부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. 부자가 되고 나면, 아, 하나님 다 필요 없지. 내가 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도 알고, 나는 돈줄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도 다 알고, 내가 사람들에게 말하면 사람들이 움직이고, 내가 최고야, 내가 최고. 그래서 자만하여져서 하나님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을 많이 봤나 봐요. 그래서 하나님 부자가 되면 저도 그렇게 될 사람이 분명합니다. 그러니까 저 부자 되면 안 돼요. 그럼 하나님 떠나요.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 해주세요. 하고 기도하네요. 와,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?
그런데 제 친구 중에도 부자 아버지가 있으셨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아프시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진짜 큰 병에 걸리셨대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이제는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. 마지막을 가족과 함께 잘 준비하세요 하면서 말씀해 주셨어요. 이 아버지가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간절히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저를 제발 살려주세요. 저를 살려만 주신다면 제 재산의 절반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진짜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요. 그런데 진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버지께서 그 병이 깨끗하게 나으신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서 다시는 제 발로 못 나올 줄 알았는데 아주 쌩쌩해지셔서 뚜벅뚜벅 걸어 나오실 수 있으셨어요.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. 그럼 앞으로 어떻게 사셨을까요? 진짜 주님 뜻을 이루면서 막 그 남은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. 그런데 또 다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막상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재산을 정리해서 그 나머지를 주님께 반을 드려야 되는데 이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일인 거예요. 그래서 이 아버지가 고민 고민 하시다가 주님을 떠나고 마셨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그쳤으면 그나마 낫죠. 새로운 여자를 만나고 또 가정도 떠나셨어요. 그래서 그 딸이 말해요. 차라리 그 아프셨을 때, 주님께 간절히 매달리셨을 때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면 진짜 그 귀한 천국에 들어가실 수 있으셨을 텐데. 그런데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더 쌩쌩해지셔서 진짜 하나님까지 버리고 말았다고 너무 슬퍼하며 얘기를 해줬어요. 여러분, 이 기도자는 사람이 이렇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 미리 기도하죠. 하나님, 저 거짓된 것, 헛된 인생 살지 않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하나님, 저 부자 되면 분명히 자만해져서 하나님 떠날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큰 부자도 되지 말게 해주시고, 그리고 또 너무 가난해져서 하나님 이름을 해가 되지 않도록 저를 적당히 인도해 주세요. 이렇게 기도하네요. 어떤 분들은 하나님, 저 사람들에게 베푸는데 인색하지 않을 정도로 사람들에게 밥 사줄 수 있을 정도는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한대요. 이 기도도 진짜 지혜로운 기도인 것 같네요. 여러분, 우리도 기도합시다. 오늘 이 지혜로운 기도를 배웠으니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.
하나님, 지금까지 우리가 정말 단순한 기도를 드렸습니다. 하나님, 그냥 부자 되면 좋겠고 재능은 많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람들이 가득가득 우리를 따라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이 기도자의 기도를 통하여 지혜로운 기도를 배웁니다. 하나님, 우리가 거짓된 것, 헛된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재정도 너무 많아져서 하나님을 모른다 말하지 않도록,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, 그리고 또 재정이 너무 없어서 주님 나누는 데 인색하고 그리고 베푸는 데 소극적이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을 적당하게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, 주님을 구하며 살 수 있도록 적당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여러분, 정말 매일매일 더 지혜로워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? 또 내일 또 만나요. 그럼 안녕.